원장님, 제가 가끔 바람 쐬러 갈 때 파주 헤이리 마을을 종종 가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에 괜찮은 근린시설 물건이 하나 나와서 오늘 냉큼 가져왔습니다. 지금 소재지는 파주시 탄현면에 있는 근린시설이고요. 대지 면적은 69평, 건물 면적은 119평, 감정가는 13억에 책정이 됐다가 한 번 유찰이 돼서 9억 원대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물건이에요. 총 건물은 지층부터 3층까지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말소기준 권리는 지금 2023년 7월 18일 근저당인데 임차인은 전입이 2023년 10월 30일이어서 대항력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제가 분석한 게 맞을까요?
네, 완벽합니다. 네, 완벽하고요. 먼저 이제 이건 다른 얘기인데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네.
왜 헤이리 마을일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죠?
네.
이게 98년도에 여기가 지금 이 헤이리 이제 마을을 조성했거든요. 그때 이제 공모를 했는데 두 개가 됐나 봐요. 헤이리하고 아트밸리. 헤이리가 뭐냐면 여기 파주 탄현면에 옛날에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노래 부르는 그 노래 속에서 헤이리 헤이리라는 말이 나오나 봅니다. 그래서 이 리자가 붙어가지고 마을 이름도 비슷하고 어감이 좋아가지고 선정을 했다고 하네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아무것도 없던 곳에다가 예술인들이 와서 뭐 3, 3, 5 모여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마을을 조성한 곳이고요. 현재 지금 2009년도에 여기가 문화지구로 지정이 돼 있습니다. 지정이 돼 있고 여기는 3층 이상은 못 지읍니다.
아, 네네네.
건물을. 그래서 여기가 지금 다 비슷하게 3층이 돼 있고, 또 마을 조성을 할 때 특징이 자연 그 원형 그대로를 최대한 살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시면 뭐 물이 흐른다든가 언덕이 있다든가 이런 것들을 최대한 파괴하지 않고 휴먼 스케일 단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데가 지금 헤이리 마을이고요. 지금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예술하는 분들이 많이 살잖아요. 지금 대충 제가 보니까 5개 정도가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예술도 돈이 있어야 되겠어요? 없어야 되겠어요?
있어야 되겠어요.
<laughs> 있어야지 하는 거죠.
네.
네, 지금 그런 지역이고 잠깐 그런 지역을 얘기했고요. 다른 건 뭐 없고 특별한 건 제가 딱 하나 보니까 지금 2층이 3층으로 올라가는 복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층 사시는 분이 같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내용도 있으니까 아마 현장을 가서 봐야 되겠죠.
네네.
실질적으로 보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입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물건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